예, 이 코드가 실행되도록 해달래요. 클래스 뭐 이런 건 다 만들어져 있는데 전사 클래스 하나 있고 무기 클래스 칼, 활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전사 클래스로 객체 하나 만든 거고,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이름이랑 뭐 이런 거, 나이 뭐 이런 거 다 세팅을 해놓고 자기소개라는 기능을 한번 실행시키고, 그죠? 요거 자기소개. 그 다음에 나이가 한 살 증가했고 자기소개 또 했고요. 그리고 얘가 나이랑 뭐 이름을 바꿨대요. 그리고 또 했어요. 그리고 또 이 녀석이 가질 수 있는 게 활을 갖고 있을 수 있고 칼을 갖고 있을 수 있대요. 여기서 이제 똑같은 공격이라는 버튼을 누르는데 다른 출력문이 나와야 된대요. 그죠? 공격은 지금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전.
얘는 어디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안에 있어야겠죠.
네.
즉 이 객체 안에 공격이라는 버튼이 있어야겠네요. 공격은 지금 활이나 칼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무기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여기서 무기 클래스는 왜 만들었어요? 전에서 했었잖아요. 칼이랑 활을 묶어주기 위해서, 얘를 무기 타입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상위 개념으로 묶어준 거고, 여기서 말하는 공격은 얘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의 능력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보고 파악을 해도 되지만 이거 올려보시면은 얘가 어디 써야 되는지 나오잖아요. 전사 타입 안에 공격이라는 method가 undefined다. 맞죠? 즉 얘가 create만 하면은 다시 여기서 얘 안 되는 거 create 하면은 생기잖아요. 맞죠? 여기 있잖아요. 전사 안에 생기죠, 자동으로. 그리고 퍼블릭이랑 이런 거 씌워주시고 그러면 해결됐죠. 공격 버튼을 누를 때 이런 출력문이 나와야 된대요. 공격 버튼은 애초에 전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고, 똑같은 버튼을 누르되 한 번은 이렇게 활로, 한 번은 이렇게 칼로 나와야 된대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더 이어서 할까요? 일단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네요. 20살 칸이라고 되어 있고 나이 한 살 더 먹고서 자기소개했더니 이렇게 나오고요. 나이 다시 세팅해주고 이름 바꾸고서 자기소개 시켰더니 잘 나와요. 지금 나와야 되는 건 얘네예요.
그쵸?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활로 공격하라, 뭐 칼로 공격하라 이런 말이 아예 없잖아요, 이 안에. 근데 문제 보시면은 매개 변수 쓰지 말라 그랬단 말이에요, 분명히. 실행할 때 옵션을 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그죠? 이 당시에 뭔가 못 한다는 거잖아요. 여기서 뭐 활이다, 지금 공격하는 건 활이다 이런 식으로 해요. 그러니까 여기도 당연히 인자가 없어야 되는 거니까 매개 변수도 없어야 되는 거겠죠. 그렇죠? 하고 싶은 거는 전사가 무기를 가지고서 공격을 하는데 무기는 활이 될 수도 있고 칼이 될 수도 있어요. 활을 쥐고서 공격 버튼을 누르면 활로 공격을 하는 거고 칼을 쥐고서 공격 버튼을 누르면 칼로 공격한대요. 이걸 알아서 하게끔. 공격 버튼을 누른다고 해서, 자, 이거 조금 어려운 말일 수 있는데 전사는 공격 버튼을 누른다고 해서 이 이번에 연결된 이 A 무기 안에 들어있는 변수에 활이 들어있는지 칼이 들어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무슨 말이냐면은 전사의 능력 중에서 얘네들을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없냐 하는 거예요. 공격 버튼을 누를 당시에. 공격 버튼을 누를 당시에 얘는 능력이 있어요. 공격 버튼을 누를 수 있어요. 누를 때 아, 지금 내가 연결된 건 활이야, 지금 내가 연결된 건 칼이야를 할 수 있을까요? 전사는? 전사 객체는? 이거는 없어요. 결론은 없어요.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진짜 간단하게 여기 무기 안에 리모컨 하나 있을 거고, 네, 이거는 여기 변수 안에 얘는 이제 A 무기예요. 리모컨 안에 있을 건데 결론은 얘랑 누구랑 연결이 되어 있느냐 하는 거잖아요. 얘 칼이냐 활이냐, 이번에 연결된 객체는 어느 놈이냐 하는 건데 얘네 사이의 거리는 되게 멀었던 거 기억나시죠? 얘는 어쨌든 변수고 얘네들은 객체니까 이거는 모른다가 답인데 몰라도 된다가 답이에요. 이건 진짜 어려운 말인데 네, 너무 깊게는 안 할 거고요. 사실 이것 때문에 객체 지향이 있는 거거든요.
얘는 그냥 누르기만 하면 돼요. 기능을 실행할 수만 있으면 돼요. 얘가 뭐랑 연결돼 있냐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무기라는 이 녀석은 공격만 할 수 있으면 돼요. 다시 다시 연결만 잘 되어 있으면 돼요. 전사는 공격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돼요. 공격 버튼은 저 밑에 따로 있겠죠. 얘는 변수가 아니죠, 근데. 그쵸? 얘는 그냥 누르면 실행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누를 당시에 이 A 무기 안에 있는 변수는 과연 칼 객체에서 나온 것인가, 활 객체에서 나온 것인가, 이게 딱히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누르기만 하면 돼요, 전사는. 누르기만 하면은 아, 이번에 연결된 객체는 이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야겠다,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거잖아요. 객체를 찾아가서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뭐랄까 좋은 구조입니다. 네, 이것 때문에 객체 지향이 있을 정도로 그거는 좀 한 1년? 1년 뒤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공부를 쭉 하시다가 1년 뒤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었지 하고 떠올려 보시면 그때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알아서 연결할 수 있다. 몰라도 된다. 이번에 이 안에 칼 또는 활 리모컨이 들어있는 게 딱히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해하려면 진짜 1년 이상 걸릴 겁니다. 얘는. 자연스럽게 뭐 많이 쓰다 보면은 이해가 되는 거니까 지금 딱히 안 된다고 해서 뭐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전사는 그냥 공격 버튼만 누른다. 똑같은 버튼을 누른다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는 거예요. 차이점은 그거밖에 없어요. 공통점은 공격 버튼을 누르는 거. 차이점은 뭐가 연결되어 있을지 모른다는 거. 근데 몰라도 상관없다는 거. 자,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공격 버튼을 누를 때 A 무기한테 작동을 시킬 거예요. 이렇게. 그럼 뭐 필요해요? A 무기 안에 이런 기능이 필요하겠네요. 그죠? 그래야 얘가 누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이건 지금 함수 실행하는 모양이잖아요. method 실행이니까 method 하나 있어야겠죠. 작동 method가. 그죠? 여기다가 무기에다가 하나만 써주면 이 안에 실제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쵸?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할까요? 작동이고 칼이 공격할 때는 칼로 공격한다. 활로 공격할 때는 활로 공격한다. 이렇게 넣어놨어요. 자, 그러면 잘 출력이 되네요. 이제 요거 한 줄로 인해서 연결을 한 번 더 시켜준 거죠 지금. 그쵸? 아까 했던 그 왼팔의 길이처럼 얘도 지금 공격의 작동을 한 번 더 누르는 거잖아요. 공격 안에서. 대신 아까는 길이라서 이제 변수였다면 얘는 기능이라서 함수로. 그쵸? 그러면 네, 출력까지는 잘 됐어요. 이렇게 활일 때는 공격 눌렀을 때 얘가 작동될 거고, 칼일 때는 공격 눌렀을 때 무기에 저장되어 있는 이 녀석이 작동이 될 거니까. 맞죠? 연결을 어느 쪽으로 시켜주느냐 하는 거잖아요. 근데 왜 보시면은 이 this 어쩌고 있죠, 여기. 이거 뭐예요 그럼? 여기서 자기소개할 때 this를 눌렀다는 거는 이 안에 있는 어떤 데이터를 끄집어냈다는 거잖아요. 그죠? this는 이번 객체의 변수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서 쓰는 거니까. 여기 위에 보시면은 string 이름이라고 해서 이름을 전사 안에 있는 변수 안에 있는 이름을, 얘는 뭐예요? 요 위에서 세팅해준 칸이라는 거죠. 그냥 이런 변수 데이터를 여기다 넣어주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20살이고 자기소개 시키니까 한 줄 나오는 거고, 얘 때문에 this로 변수에 뭐가 저장되어 있는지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이 값이 하나 증가하고서 또 시키니까 하나 값 증가한 거. 왜? 이 변수의 값이 하나 증가했으니까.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변수 안에 있는 값을 다 싹 다 바꿔놓고서 출력을 시키니까 this 안에 이제 찾아보니까 이제 바뀌어 있는 거죠, 값이. 그리고 여기서는 공격 버튼을 똑같이 눌렀지만 잘 찾아갈 수 있겠죠.
칼인지 활인지 얘가요. 공격 버튼을 누르면 이 안에 있는 게 한번 실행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무기에 뭐가 연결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찾아가는 방향이 달라지겠네요. 맞죠? 이 뒤에 작동은 얘네가 알아서 할 거고, 대신에 중요한 거는 이게 없다면 안 되겠죠. 왜 안 돼요, 얘는? 칼이나 활이 무기처럼 보이게 하고 싶대요. 그럼 다 버려야 되잖아요. 무슨 말이냐? 칼이랑 좀 많이 했던 겁니다, 얘는. 무기 얘는 버튼이 없어요. 칼은 버튼이 공격이래요. 활은 버튼이 뭐 작동이지만 실제로는 칼, 활을 무기처럼 바꾸고 싶어요. 모양을 맞추고 싶어요. 그러면 얘 지우고 얘 지우면 똑같아지잖아요. 얘 지우고 얘 지워야 똑같아지잖아요. 그죠? 그럼 실제로 얘가 작동할 당시에는 칼이 무기가 되면서 버튼을 하나 잃어버려야 한다는 거니까 얘는 버튼용이죠. 버튼 유지용. 다시 보자면 얘가 이제 작동이고 작동이고 작동이잖아요. 아, 이걸 저장을 왜 해? 칼, 활이 무기처럼 보이게 하고 싶대요. 뭐 안 바꿔도 되죠. 그죠? 버튼 그냥 냅둬도 되잖아요, 얘네. 버튼 살려놔도 무기처럼 보이잖아요, 얘네는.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봤을 때. 그래서 얘는 기능용이 아니라 버튼용이라는 거죠. 버튼 유지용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죠? 답은 뭐 이렇게 될 텐데, 매개 변수를 한번 써볼까요? 여기서 매개 변수 작동 버튼을 누를 때 공격자명이라는, 누가 공격하는지 알고 싶어요. 저는 이거는 매개 변수로 바꾸고 싶어요. 그럼 다 똑같이 이렇게 매개 변수 들어가 있어야겠죠? 모양을 맞춰줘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도 넘겨줘야겠네요, 이런 데이터를. 그래서 이 녀석이 인자가 돼서 이 매개 변수에 다 꽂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해당 객체 안에 있는 이름이 인자로 넘어가면 좋겠네요. 맞죠? 여기다가 점 이름 해버리면은 또는 this 생략해서 그냥 이름이라고 해주면은 얘는 잘 알아먹죠. 이건 뭐예요? 이번에 지금 현재 내가 이 공격 버튼을 누를 당시에 객체 안에 들어있는 이름에 있는 이 데이터를 뽑아올 수가 있는 거죠. 인자로서 매개 변수에 이렇게 차례대로 들어가는 거니까 요 녀석은 빼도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다 공격자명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그래도 잘 나오겠죠? 맞죠? 지금 들어있는 거는 여기서 칸이니까 공격자명이 만약에 뭐 이렇게 바뀌었대요. 그럼 바뀐 값이 나오는 거고, 그렇죠? 공격자명 요거 매개 변수를 이용하자면 뭐 이런 식이 되겠지만 이렇게 쓰지 말라고 했으니까 정보를 밖에서 넘겨받을 수 없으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인자도 없어야 되는 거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자면 당연히 이런 공격자명이라는 이런 녀석은 못 쓰는 거고, 그죠? 지금 얘는 만약에 여기 뭐 공격자명이라는 매개 변수가 있다면 이 작동 버튼을 누를 당시에 옵션 값이 필요한 거잖아요. 작동은 공격 버튼을 누를 때마다 실행이 되는 거고 여기서 넘겨주는 게 아니라 이때 그냥 값을 넘겨줘 버린다면 뭐가 넘어오던 간에, 그죠? 얘는 스트링으로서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러면 자, 여기서 좀 더 지금 공격 버튼 안에 A 무기 안에 뭐 이런 거 없잖아요. 공격자명, 얘는 뭐 이름이고 이런 변수조차 없잖아요. 요 안에. 그죠? 이 이름은 요 this점 이름인 거고 얘가 지금 안 되는 이유는 이 밑에는 매개 변수가 있으니까. 지금 하는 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뭐 A 전사가 공격을 누르는데 누를 당시에 얘가 뭐 8 이렇게 할 거냐, 누를 때마다 정보를 넘겨줄 거냐, 아니면은 A 전사 점 이름은 뭐 철수고 뭐 A 전사 점 무기는 8이고 이렇게 해놓고서 A 전사 공격을 할 거냐 라는 거죠. 얘는 실행할 때마다 인자로서 값이 넘어가겠고요. 얘는 뭐예요? 세팅을 미리 해놓고 실행을 하는 거죠. 두 번째 경우라면은 공격 버튼을 누를 때마다 그냥 세팅된 값이 나오면 좋은 거잖아요. 요 데이터로 쭉 유지가 될 거니까. 얘는 실행할 때마다 계속 값을 넘겨줘야 된다는 거. 매개 변수를 안 쓰려면은 이 공격자명을 세팅해 놓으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 이렇게. 그러면 이 공격자명이라는 이 변수는 어디 있어야 돼요? 얘를 누르고 있는 거는 지금 A무기인데 A무기의 타입이 무기니까 요 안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여기다가 string 공격자명 이라고 하나만 해줘도 얘가 지금 잘 되는 이유는 상속이니까. 변수도 다 물려받잖아요. 얘는 어차피 다 내려가 있는 거니까. 이 무기의 상속을 받은 거니까 요 안에도 공격자명이라는 변수가 하나 있는 거고 요 안에도 하나 있는 거기 때문에 얘도 잘 나와요. 여기다가 세팅만 이렇게 해놓는다면은 굳이 매개 변수로 안 받아도 되겠죠. 이것도 아까 전에 했던 거랑 비슷한 원리로.
그러면 그죠? 지금 요 안에서 이 공격자명이라는 게 누군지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얘가 의미하는 공격자명은 이 녀석이에요. 지금 하이라이트 되고 있죠. 생략이 되어 있는 거니까 요 안에는 지금 실제로 이런 게 있는 거니까요. 이 안에서 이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값을 세팅한 게 아니라 그냥 물려받은 그대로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결론은 이 안에 들어있는 거겠죠. 이번 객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어쨌든 this니까 여기서 this를 한번 써줬으니까요. 한마디로 위에서 세팅된 값을 아래로 끌고 와서 실행을 하는 거죠. 그래도 잘 나오죠, 얘는. 그냥 이 차이점은 이 정도로 파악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거냐. 네가 지금 공격이라는 기능을 실행하는 거는 둘 다 똑같잖아요. 네가 지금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값을 실행할 때마다 알려줄 거냐, 아니면 세팅해놓고 그냥 누르기만 할 거냐. 미리 세팅만 해서 안에 변수가 받아들일 변수만 있다면 굳이 옵션을 안 넣어줘도 되는 거잖아요. 맞죠? 이 개념은 사실 조금 어려운 거라 직접 한번 해보세요. 직접 연결만 잘 시켜주면 돼요, 얘는.